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제가 근무하는 이화여고의 영어 어학실습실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아, 이거 좀 삐뚤어지네. 자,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문을 열고 짜잔! 이렇게 들어오죠. 자, 이제 화면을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짠! 자, 불을 켤게요. 이렇게 됩니다. 거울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학생들 붙여놓을 수도 있고. 아늑하죠? 알록달록 색깔도 예쁘고. 제가 영어교사로서 좋아하는 장소예요. 제 학교에 예쁜 곳이 많습니다. 자, 이제 여기 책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네, 이렇게. 자, 여기 있는 책들은 제가 다 기부한 겁니다. 기부한 거. 제가 아끼는 책들 일부를 이렇게 놓았고 마음껏 활용하시면 되죠. 여기 보면은 선생님들 연구실도 있고 전자칠판 프로젝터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책도 구비되어 있고요. 이곳에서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